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멋진 서준.
저는 예쁜 승아입니다.
오늘은 무엇을 해볼 거냐면요.
텀블링 몽키를 해볼 거예요.
와, 재밌겠다.
그러면 가볼까요?
네.
고고싱!
띵! 와, 야자수가 조립되어 나왔네요.
와!
와, 아빠가 다 조립하고, 아빠가 다 조립해서 막대기 두 개만 줘가지고 우리가 어떻게 끼우는지 알려주고 하네요.
와! 이제
꼽아볼게요. 이번엔 맨 처음엔 초록색 꽂고,
맨 핑크색을 꽂을 거예요.
그 다음엔 핑크색. 이제 제가 꼽아볼게요. 주황색 꽂고, 또 주황색 꼽을게요. 이제 시작해볼까요?
이제 시작해볼 거예요. 고고 고!
그리고 주사위에서 주황색이 나오면 주황색을 뽑고, 초록색이 나오면 초록색을 뽑고, 핑크색이 나오면 핑크색을 뽑으면 됩니다. 와! 아빠가 원숭이를 주시네요.
이건 진짜 살아있는 원숭이가 아니란다요.
이제 부어볼게요. 자, 자.
자, 좋아, 좋아.
와.
와.
와우, 이렇게 보니까 원숭이가 진짜 많네요. 이제 순서를 정해볼게요. 순서를 정하자.
가위바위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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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위바위보.
가위가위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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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위가위바. 이겼네요. 제가 먼저 할게요. 초록색이네요. 뽑았어요. 보세요.
핑크색이 나왔네요. 뽑아볼까요?
네.
짜잔.
처음에는 아주 안정성이 있네요. 저도 분홍색이 나왔네요. 처음에는 진짜 안정성이 있어요.
네, 할게요. 또 분홍색이 나와요.
또 분홍색이네요. 분홍색만 세 번째네요. 뽑았네요. 이제 저 할게요.
또 분홍색이네요. 뽑을게요.
이번에는 분홍색을
뽑았어요. 하세요. 하세요.
또 분홍색이 나왔어요.
분홍색만 계속 나오네요.
이거는 뚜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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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둔둔 뚜둔.
둔둔 뚜두둔. 안 떨어뜨리고 다행히 했네요. 할게요. 또 분홍색이네요. 아, 이번엔 떨어질 것 같은데.
어떡해요? 원숭이야. 와장창 와장창 와장창.
아, 세 개나 떨어졌네요. 하세요.
이번에는 초록색이 나왔어요.
하세요. 와, 뚠뚠 뚜두둔 뚠뚠.
뜬뜬 뜨드든 뜨드드드.
한 개가 뽑혔네요.
이건 딸기색이에요.
핑크색이에요. 아, 왜 핑크색 이렇게 뽑을 게 없는 거야. 폿! 한 개가 뽑혔네요.
저는 살짝 한 개가 있어요.
하세요. 초록색이네요. <laughs> 많이 떨어진다. 와, 한 개 떨어졌고, 두 개 떨어졌고요. 세 개 떨어졌고요. 동점이에요. 예, 이길 수도 있겠다.
나 네 개인데. 나 네 개인데.
와, 내가 이기고 있네요.
오빠가 이긴단 말이야. 오빠 몇 갠데? 네 개잖아. 나도 네 개잖아.
주황색이네요. 후야? 뽑았어요. 안 나왔어요. 왜요?
제발 주황색이 나오면 좋겠어요.
초록색 나와주세요. 초록색입니다. 예! 한 개밖에 없네. 벌써 두 개가 나왔네요. 이겼다. 또 한 개 나왔네요. 또 한 개 나왔네요. 와, 완전 많이 나온다.
저가
예! 초록색이네요. 패스예요.
이제 해볼게요. 또 초록색에 패스.
이번에 주황색이 나왔네요. 근데 여기 아무것도 안 걸린 게 있네요. 다행이다. 하세요. 예.
주황색!
뭐야? 팽이가 들고 있는데요? 밑에서 팽이가 들고 있어서 다시 던지세요.
응? 이거 나왔잖아.
하세요.
어떡?
하세요.
에이, 무서워.
핑크색이네요.
패스.
초록색.
왜 패스만 나온 거지?
아, 아직 한 개 더 있었군요.
당근색이 나왔어요.
패스입니다.
어떡하면 좋아요.
주황색이다! <laughs>
난 여기로 뺄 거야.
와, 한 개!
보너스 한 개, 한 개, 한 개, 한 개, 한 개, 한 개, 한 개.
개요. 똑바로 하세요! 내가 이기고 있어도 심술난 거야?
핑크색이에요.
이거 근데 두 개, 세 개 다 하지 마세요. 근데 이거 세 개 다 걸리면 내가 지는 거 아니에요? 핑크색. 아, 주황색이네요! 이런.
용감하게 자신있게 뽑아.
두 개가 나왔네요. 그래도 제가 이기고 있습니다! <laughs> 하세요. 둔둔, 두두둔. 둔둔, 두두둔. 아, 패스네요. 둔둔. 패스! <laughs> 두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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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주황색이네요! 예! 이겼다. 이겼다.
오빠 저거 걸리면 어떡할래?
패스!
나 패스 나오면 좋겠다.
예.
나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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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스. Yes!
아, 핑크네요. 어차피 제가 이걸 걸려도 이기니까 상관이 없어요. 근데 모르겠어요. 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1, 2, 3, 4, 5, 6, 7, 8, 9, 10, 11. 아!
패스네요!
나도 패스 나왔으면 좋겠다고요.
계속 패스 나왔잖아요. 또 패스. 또 패스.
뽑아. 뽑아, 뽑아.
안 돼. 찌찌찌찌. 안 돼, 안 돼. 으야, 으야. 원숭이 위로 보낼 거야. 야!
아이쿠야.
4개가 남았네요. 이제 누가 더 적게 나왔는지 해볼까요?
1, 2, 3, 4, 5, 6, 7, 8, 9, 뭐해?
하나, 같이 셉시다. 같이 세요. 하나, 둘,
하나, 셋, 넷, 다섯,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일곱, 여덟, 아홉, 열! 끝! 이겼다! 10대 11로 간발의 차로 제가 이겼네요. 예!
저는 어쩔 수 없이 졌어.